이번에는 surface 상의 커브를 따라서 특정 object가 복제되는 Along Curve on Surface라는 명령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surface 상의 커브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와서 project, project 시켜줄 커브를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Alt 키를 누르고 snap을 해제한 상태에서 right 클릭합니다. 지금 만든 이 커브는 construction plane, 즉 그리드의 평평한 그러한 커브입니다. 이 커브를 이 surface 상에 프로젝트 시켜주기 위해서 커브에서 Curve from Object project를 이용합니다. 그럼 프로젝트 시켜줄 커브, 커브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얘를 선택하고 right click. 이번엔 어디에다 프로젝트 시켜줄지 surface 또는 polysurface, mesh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여기 surface 선택합니다. Right click. 그럼 다음같이 노란색이 보이는데 이 노란색 커브가 surface상에 프로젝트된 새로 생성된 커브입니다. 기존의 커브 선택하고 delete 해주겠습니다. 그럼 다음같이 surface상에 좀 전에 커브가 프로젝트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얘도 좀 잠깐 다시 한번 그려주겠습니다. 복제할 object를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Solid에서 피라미드 들어가고 number side 수는 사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번 해갖고 뭐 숫자 같은 걸 바꾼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Center of Circumscribed Pyramid 영을 입력하겠습니다. 엔터. 그럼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는데 Shift 키를 누르고 한 이 정도 클릭. 그리고 위에 높이를 지정해줘야 합니다. 여기서 좀 힘들면은 다른 들어가서 한 요 정도 여기서 보는 게 좋겠습니다. 요 정도. 얘는 원점에 영입니다. 이제 얘를 가지고 커브를 따서 얘를 복제시켜 주겠습니다. Transform에서 Array에서 Along Curve on Surface Array 시킬 object들을 선택하라고 하는데 얘를 선택하고 right click, Base point 선택하라고 합니다. 이 object를 커브를 따라서 복제시켜 줄 건데 기준점 기준점은 얘가 영인 지점에서 만들어졌으니까 영을 해보겠습니다. 아니면 원하는 기준점을 이렇게 직접 클릭해 줄 수 있습니다. 위에 점을 선택해도 되고 옆에 보스를 선택해도 되고, 그래서 그냥 영을 해주고 엔터.
그러니까 surface 상에 있는 커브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커브 클릭하고 그러니까 이번에는 surface를 선택하라. Surface 클릭합니다. 이제 커서를 이동시켜보면 이렇게 여기 object가 커브를 따라서 이렇게 이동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정 지점을 클릭합니다. 또 이쪽으로 와서 또 한번 클릭합니다. 이렇게 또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여기 distance from last object가 위치할 곳을 직접 클릭하거나 또는 가장 최근에 만든 object와의 거리를 입력해서도 할 수 있는데, 가장 최근에 만든 게 세 번째인데 한번 십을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럼 거리가 십 떨어진 곳에 새로운 object가 복제됩니다. 마음에 든다. 지금 네 개 있는데 여기 한 군데 더 하고 마음에 든다. 다섯 개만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추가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 right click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다섯 개가 이 object가 보면은 이렇게 이 커브의 normal 방향을 따라서 쭉 이렇게 좀 회전하면서 만들어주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리고 object 자체도 위에서 봤을 때도 조금 조금씩 회전하면서 이렇게 좀 회전하면서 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이 커브가 길이라고 생각하면 자동차가 이 커브 길을 따라서 쭉 이렇게 조금씩 회전하면서 위쪽 방향 그대로 유지하면서 쭉 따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Control Z하고 다시 한번 transform에서 Array에서 Along Curve On Surface Array 시킬 object 선택하고 base point는 이번엔 여기 가장자리 한번 엔터 클릭하겠습니다. 커브 선택하라고 합니다. 커브 선택하고 또 surface 선택하라고 합니다. Surface 선택합니다. 클릭 클릭 클릭하거나 뭐 수치를 입력해서 할 수도 있는데 여기 divide, divide를 하겠습니다. 몇 등분 할 거냐? 이 커브를 몇 등분해서 배치할 건지 육 등분을 해보겠습니다. 육을 하고 엔터를 해주면 총 일곱 개가 생깁니다. 육 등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복제본은 일곱 개가 생긴데 얘들 이용해서 커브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등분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divide를 이용해서 몇 등분 할지 지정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원한다면 이렇게 클릭을 해갖고 또 추가할 수 있습니다. Right click. Control Z. 이번에 또 한 가지 옵션 살펴보기 위해서 right click, Array Along Object 선택, right click, base point는 이쪽 클릭, 커브 선택하고 surface 선택하고 이번엔 multiple. 이 커브를 따라서 총 몇 개를 복제할 거냐, 커브의 시작점과 끝점까지 총 몇 개를 할 거냐, 어, 여섯 개 하겠습니다.
어, between copies, distance between copies 한 팔 정도? 한 구 정도 하고 엔터 해주겠습니다. 아, 공간이 좀 부족한데 여기 다시 컨트롤 Z 다시 취소하겠습니다. 컨트롤 Z하고 Array 시킬 거 right click base point 영 엔터, 커브 선택하고 surface 선택합니다. Multiple 총 여섯 개 할 겁니다. 총 다섯 개만 하겠습니다. 다섯 개 하고 거리 거리는 한 팔 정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터. 그럼 이렇게 총 다섯 개가 생깁니다. 지정한 숫자만큼, 지정한 거리만큼 떨어지면서 이렇게 생성됩니다. 이렇게 원하는 개수를 정확히 지정하고 거리를 지정해서 커브를 따라서 내가 원하는 object를 배치시켜 줄 수도 있습니다. Right click.